이천이십이 년 일 회 과년도 기출문제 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과목 안전관리론 문제입니다. 자, 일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산업안전보건위원회의 구성에 관한 사항 중 틀린 것은 내용이고요. 일. 정기회의는 분기마다 소집한다. 이. 위원장은 위원 중에서 호선한다. 삼. 근로자 대표가 지명하는 명예산업안전감독관은 근로자위원회에 속한다. 공사금액 백억 원 이상의 건설업의 경우 산업안전보건위원회를 구성, 운영하여야 한다. 인데요. 여기서는 여기가 백이십억 원입니다. 그래서 사 번이 틀린 내용이고요. 일 번, 이 번, 삼 번은 다 맞는 내용입니다. 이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잠함 또는 잠수작업 등 높은 기압에서 작업하는 근로자의 근로시간 기준은 이고요. 자, 관련 내용 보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 제백삼십구 조 위해, 위해 위험 작업에 관한 근로시간 등의 제한에 대한 설명입니다. 여기에서 보면 잠함 또는 잠수작업 등 높은 기압에서 작업하는 근로자에게는 일일 여섯 시간, 주 삼십사 시간을 초과해서 근로해서는 아니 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 되겠습니다. 삼 번 산업 현장에서 재해 발생 시 조치 순서로 옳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재해가 발생했을 때 어떤 순서로 이렇게 조치를 해야 되느냐는 네, 자주, 자주 출제되는 그런 문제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제 재해가 발생했을 때는 첫 번째로 긴급하게 이제 처리를, 처리를 하고요. 두 번째가 재해조사입니다. 그러니까 현장 상황에 대한 조치를 먼저 하고 재해조사가 시작됩니다. 재해조사를 하면서 어떤 원인으로 발생했는지 원인 분석하고요. 그 후에 동일한 대책, 동일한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어떤 대책을 세워야 할지 대책을 수립합니다. 그리고 대책을 어떤 식으로 구체화할지 대책 실시 계획을 세우고 이제 대책에 대한 실시 평가 순으로 이렇게 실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 사 번 산업재해 보상 적용 근로자 천 명인 플라스틱 제조 사업장에서 작업 중 재해 다섯 건이 발생하였고 한 명이 사망하였을 때 이 사업장의 사망 만인율은 이었습니다. 사망 만인율은 임금 근로자 만 명당 발생하는 사망자의 비율이고요. 식으로 나타내면 사망 만인율은 임금 근로자 수분의 사망자 수 곱하기 만입니다. 그래서 사망 만인율 여기에서 이제 발생한 사고 대입을 해보면 임금 근로자 수 천 명이고요. 천 명분의 사망자가 네, 사망이 한 명 사망했습니다. 그래서 한 명에서 식으로 대입을 하면 정답은 십.
오 번 안전보건교육 계획 수립 시 고려사항 중 틀린 것은 입니다. 일. 필요한 정보를 수집한다. 이. 현장의 의견은 고려하지 않는다 라고 되어 있는데, 안전보건교육은 근로자가 제, 어, 근로자가 이제 작업을 하면서 안전한 작업, 안전한 방법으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기 때문에 현장의 의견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그래서 현장의 의견을 고려해야 되고, 교육 대상을 고려하여 작성, 그러니까 현장의 현장성을 굉장히 높여야겠죠. 현장성을 높이지 않으면 이런 법령에 의한 교육, 그러니까 이론적인 교육만 하기 때문에 이론적인 교육에 그치지 않고 현장의 내용을 적-, 높일 수 있도록 현장의 의견을 잘 고려해서 반영하여야 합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육 번 학습 지도의 형태 중 몇 사람의 전문가가 주제에 대해 견해를 발표하고 참가자로 하여금 의견을 내거나 질문을 하게 하는 토의 방석, 방식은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몇 사람의 근로 전문가는 심포지움입니다. 이걸 이제 문제에 자주 예, 자주 출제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내용은 좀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심포지움은 그래서 세 명에서 다섯 명의 전문가가 주제에 대한 견해를 발표하고 참가자로 하여금 의견을 내거나 질문을 하게 하는 방법을 심포지움이라고 합니다. 칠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근로자 안전보건교육 대상에 따른 교육시간 기준으로 틀린 것은? 요건 실기에서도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잘 봐주셔야 되겠고요. 보면 특별교육은 열여섯 시간, 그리고 채용시 교육은 여덟 시간, 작업내용 변경시 교육 두 시간 이상입니다. 사무직 종사 근로자 정기교육 매분기 한 시간 이상인데요. 네, 요게 이제 좀 바뀌어서 반기 여섯 시간입니다. 여섯 시간 이상입니다. 비사무직의 경우에는 반기 열두 시간으로 최근에 이제 법이 개정이 되면서 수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법 개정된 내용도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 시행규칙 별표 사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팔 번 버드의 신도미노 이론 오 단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제어 부족, 이. 직접 원인, 삼. 간접 원인, 사. 기본 원인으로 되어 있고요. 자, 버드의 신도미노 이론 다 오 단계를 보면 일 단계는 제어 부족 있고요. 이 단계 기본 원인, 삼 단계 직접 원인, 사 단계 사고, 오 단계 재해, 기본 원인도 있었고요. 그래서 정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
자, 구 번 재해 예방의 사원칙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예방 가능의 원칙, 이. 손실 우연의 원칙, 삼. 원인 연계 원칙, 사. 재해 연쇄성의 원칙. 여기서 정답은 사 번이 될 텐데, 야, 일 번 예방 가능의 원칙은 천재지변을 제외한 모든 재해 발생은 미연에 방지할 수 있다. 예방이 가능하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 번 원인 연계 원칙은 재해 발생에는 필연적인 원인이 존재한다. 원인이 반드시 존재한다. 삼 번 손실 우연의 법칙, 재해의 결과는 사고 대상의 조건에 따라 달라지므로 재해 손실은 우연성에 의해 결정된다. 요거 이제 요 네, 요 세 가지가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에 보기에 제시되지 않은 네 번째 대책 선정 원칙, 재해 예방을 위한 안전대책은 반드시 존재한다. 대책은 반드시 있다. 그 내용까지 네 가지 사항을 꼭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십 번 안전점검을 정-, 안전점검을 점검 시기에 따라 구분할 때 다음에서 설명하는 안전점검은 무엇입니까? 안전점검에 대한 내용 자주 출제됩니다. 자, 작업 담당자 또는 해당 관리감독자가 맡고 있는 공정의 설비, 기계, 공구 등을 매일 작업 전 또는 작업 중에 일상적으로 실시하는 안전점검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일상적으로라는 얘기는 그냥 수시로, 시시때때로 하는 점검을 얘기를 하고, 자, 보겠습니다. 수시점검은 일상점검, 매일 작업 전중 후에 실시하는 점검을 얘기합니다. 정기점검은 일정 기간마다 정기적으로 실시하는 점검을 말하고요. 특별점검은 비정기적으로 설비에 신설이 되거나 변경되거나 고장이 발생했거나 재해 발생을 한 경우에, 그런 경우에 점검을 하는 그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임시점검은 일시적인 문제가 발생하였을 때 임시로 하는 점검을 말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수시점검이 되겠습니다. 십일 번 타일러의 교육과정 중 학-, 학습 경험 선정의 원리에 해당하는 것은? 이라고 되어 있고요. 예, 자주 출제되는 문제입니다. 비슷한 문제가 이십일 년 삼 회에도 출제가 됐었죠. 그때는, 그때는 이제 교육과정 중 학습 경험의 조직의 원리가 아닌 것은 이런 질문이었는데, 요 세 가지가 나오고 요 기회의 원리가 하나 제시가 됐었는데요. 여기서 타일러의 교육과정에 해당하는 것은, 선정 원리에 해당하는 것은 기회의 원리가 되겠죠. 이 세 가지는 교육과정 중 학습 경험 조직의 원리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분해서 정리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십이 번 주의의 특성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고도의 주의는 장시간 지속하기가 어렵다. 이. 한 지점의 주의를 집중하면 다른 곳의 주의는 약해진다. 삼. 최고의 주의 집중은 과잉, 의식의 과잉 상태에서 가능하다. 의식이 과잉 상태에서는 집중이 어렵죠.
사. 여러 자극을 지각할 때 소수의 현란한 자극에 선택적 주의를 기울이는 경향이 있다. 요 세 가지는 다 맞는 내용이기 때문에 주의의 특성에 대해서 잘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십삼 번 산업재해보상보호법령이랑 보험급여의 종류가 아닌 것은 일. 장례비, 이. 간병급여, 삼. 직업재활급여, 사. 생산손실비용입니다. 자, 정답은 사 번이고요. 산업재해보상보호법 제삼십육 조에 보험급여의 종류가 정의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는 요양급여, 휴업급여, 장애급여, 간병급여, 유족급여, 상병보상연금, 장례비, 그리고 직업재활급여가 되어 있고, 자, 여기서 이제 산업재해보상법령상 보상급여는 요 세 가지인데 요거는 직접비고요. 요거는 간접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직접비와 간접비를 좀 구분해서 보시면 더 정답을 찾기가 수월하실 것 같습니다. 자, 십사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그림과 같은 기본 모-, 모형이 나타내는 산업, 안전보건 표지의 표지사항으로 옳은 것은, 자, 일 번 금지, 이 번 경고, 삼 번 지시, 사 번 안내인데, 금지는 이런 형태로 생겼습니다. 그리고 경고는 삼각형 혹은 마름모꼴, 화학물질은 마름모꼴, 그리고 지시는 동그라미, 안내는 이렇게 사각형 형태입니다. 그래서 사 번 사각형 형태입니다. 안전보건법 시행규칙 별표 구에 따라서 모형의 표시사항이 안내되어 있는데, 요 다른, 그러니까 각각의 모양뿐 아니라 그 지시사항, 지시, 경고, 금지 표지에 해당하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표지를 내고 이 표지가 나타내는 것이 무엇입니까에 대한 질문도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지시사항이라든지 경고사항이라든지 이런 표시사, 표시 자체는 꼭 확인하시고 익히셔야 되겠습니다. 자, 십오 번 기업 내 계층별 교육훈련 중 주로 관리감독자를 교육 대상자로 하며 작업을 가르치는 능력, 작업 방법을 개선하는 기능 등을 교육으로 하는 기업의 기업 내 정형교육은 무엇입니까? 인 거고요. 요거는 실기에 좀 자주 출제되는 문제입니다. 정답은 일 번이고, 자, 티더블유아이라고 돼서 직장에서 제일선, 제일선 감독자를 교육 대상으로 하여 그의 감독 능력을 한층 발휘시키거나 인간관계를 개선하여 생산성을 높이기 위한 교육 방법을 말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일 번이고, 그 외에 또 뭐 제이엠티라든지 제이아이티, 아이고, 제이아이티, 그리고 제이알티, 그리고 제이에스티가 있는데, 제이엠티는 작업 방법 기법이고요. 그리고 제이아이티는 작업 기도 지도 기법, 제이알티는 인간관계 관리 기법, 제이에스티는 작업 안전 기법이 종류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있다 정도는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십육 번 사회 행동의 기본 형태가 아닌 것은 일. 모방, 이. 대립, 삼. 도피, 사. 협력이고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 사회행동의 기본 형태는 도피, 대립, 융합, 협력 이렇게 종류가 있습니다. 십칠 번 위험 예지 훈련의 문제 해결 사 라운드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현상 파악, 이. 본질 추구, 삼. 대책 수립, 사. 원인 결정인데 요, 요 문제는 실기에 자주 출제되는 문제입니다. 자, 위험 예지 훈련 문제 해결 사 라운드 일 단계 현상 파악, 사실을 파악하는 겁니다. 현상 파악, 요게 일 단계가 되네요. 이. 본질 추구, 요게 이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원인을 파악합니다. 삼 단계가 대책 수립이고요. 삼 단계가 대책 수립, 사 단계가 목표 설정, 행동 계획을 수립하게 되는데, 그래서 여기서는 해당하지 않는 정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 십팔 번 바이오리듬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안정기와 불안정기의 교차점을 위험일이라 한다. 이. 감성적 리듬은 삼십삼 일을 주기로 반복하며 주의력, 예감 등과 관련되어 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십팔 일이에요. 삼. 지성적 리듬은 I로 표시하며 사고력과 관련이 있다. 사. 육체적 리듬은 신체적 컨디션의 율동적 발현, 즉 식욕, 활동력 등과 밀접한 관계를 갖는다. 요 일 번, 삼 번, 사 번 항목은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바이오리듬의 종류, 종류에 대해서 감성적, 육체적, 지성적 리듬에 대한 설명이 있으니 한 번씩 읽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십구 번 시지각 중 자동운동이 발생하기 쉬운 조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렇게 이제 착각 현상이 나타나는, 보면 자동운동이라는 건 암실 내에서 정지되어 있는 광점을 응시하고 있으면 그 광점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현상. 그러니까 실제는 움직이지 않는데 시지각 운동의 착각 현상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현상을 자동운동이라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조건이 일 번 광점이 작은 것, 이. 대상이 단순한 것, 삼. 광의 강도가 큰 것, 사. 시야의 다른 부분이 어두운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동운동이 발생하기 쉬운 조건은 일. 광점이 작은 것 맞고요. 이. 광의 강도가 작은 것. 예, 이 부분이 틀렸겠네요. 광, 광의 강도가 큰 것으로 되어 있으니까. 자, 시야의 다른 부분이 어두운 것, 대상이 단순한 것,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광의 강도가 아무래도 작을수록 희미하게 흐릿하게 보이면서 착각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자, 이십 번입니다. 보호구 안전인증 고시상 안전인증 방독 마스크의 정화통 종류와 외부 측면의 표시색이 잘못 연결된 것은 일. 할로겐용 회색, 이. 황화수소용 회색, 삼. 암모니아용 회색, 사. 사이아나, 사이아나수소용 회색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보호구 안전인증 고시 부분은 실기에서 자주 출제되는 문제 부분입니다. 보면 보호구 안전인증 고시 별표 오 번에 있고요. 방독 마스크 종류별 정화통 외부 측면의 표시색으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자, 유기화합물용 정화통은 갈색, 할로겐용, 황화수소용, 사이아나수소용 정화통은 회색입니다. 그리고 아황산용 정화통 노란색, 암모니아용 정화통 녹색입니다. 그래서 암모니아용은 여기가 녹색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정답은 삼 번이고, 요 내용은 실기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실기에서도 자주 출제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각 화학물별 어떤 용도, 화학물별로 정화통의 색상이 어떻게 표현되는지, 갈색, 회색, 노란색, 회색 이렇게 종류별로 어떤 종류로 나타내게 되는지를 잘 기억하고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